네, 너무 기분이 좋아서 잠깐 카메라를 들고 이렇게 나와 봤거든요. 네, 이렇게 여유를 부릴 수 있다는 거, 그리고 뭔가 생각할 수 있는 시간이 있다는 게 너무 좋습니다. 저는 지금 바로 퇴근 아직 전인데 잠깐 바람 쐬러 나왔어요. 바람 쐬러 퇴근 전인데, 네, 퇴근은 10 to 5, 10시에서 5시까지 일하고 그 이후는 조금 이제 업무 시간이 끝나요. 제가 오늘은 좀 일을 좀 했어요, 사실은. 그래가지고 여유를 부리고 있습니다. 네, 제가 잠시 슬럼프에 빠졌었나 봐요. 제가 강의를 한 4개월 동안 거의 하루도 안 쉬고 강의를 해왔습니다. 강행군을 했는데 이제 강의가 끝나고 12월 초에 강의를 마치고 이제 조금 새로운 일들을 쌓여 있는 일들을 마무리하기 위해서 전력을 다했는데 슬럼프가 와서 <laughs> 일이 올스톱 돼버렸어요. 그래서 그게 11월 달부터 좀 진행되어 왔던 일인데, 이 진행됐던 일들이 12월 강의가 마치면 이제 본격적으로 시도를 하려고 했습니다. 제가 이제 슬럼프에 왔는데 이것을 어떻게 풀어나갈 건가 정말 깝깝했어요. 그래서 일주일, 벌써 2주, 1주, 2주 지나갔죠. 2주가 지나갔는데 제가 몸을 추스리고 운동을 하고 잠을 많이 자고 해도 이 슬럼프에서 빠져나오지 못했는데 드디어 토요일 날, 일요일 날 모처럼 제가 더 마음을 비우고 비웠더니 이제 비로소 월요일 날인 지금 이 슬럼프에 빠져나온 것 같습니다. 네, 쉽지 않은, 이제 이게 오래되면 좀 한 달, 두 달 가죠. 잘못하면 우울증까지 생길 수도 있어요. 근데 저는 이제 그럴 일은 없는데 아무튼 잘 빠져나왔고요. 지금 이제 월요일 날 업무 시간 중에 나와서 잠시 이제 우리 공원, 사무실 겸 쓰고 있는 공원에 이렇게 나와서 앉아 있습니다. 한번 보실까요?
네, 아주 멋진 곳이고요. 낙엽이 이제 떨어져 있어가지고 낙엽이 떨어져 있어서 그나마 더 아직 가을의 정취를 느끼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지금 이제 슬럼프에 빠져나왔으니까 <laughs> 슬럼프 동안에 못한 일들을 아주 스피드 있게 가야죠. 예, 가서 이제 빨리 처리하고 저도 좀 놀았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고요. 모처럼 휴식 기간, 이 휴식 기간을 알차게, 그리고 보람차게, 그리고 단련시키고 업그레이드하는 기간으로 삼고자 합니다. 네, 아우, 날씨 좋아요. 네, 지금 겨울은 아닌 듯해요. 조금 약간 춥긴 춥지만 밖에 나와서 이렇게 장갑을 안 끼고 있어도 이 기분이 너무 좋습니다. 약간 찬바람이 옷깃을 스치고 귓가를 때리고 뺨을 때려서 들어오는데, 아, 정말 좋구나. 이 가을에 이렇게 앉아서 여유를 부릴 수 있는 이런 기회가 있구나, 이런 때가 있구나, 이런 시절, 이런 시간이 있구나라는 생각이 들고요. 네, 좀 더 열심히 빠져나갈까 생각합니다. 아, 슬럼프에서 빠져나갈까 생각합니다. 네. 그리고 제가 유튜브를 하는 거는 저의 이제 일상을 기록으로 남기기 위해서 하는 거고요. 뭐 구독자나 조회수는 별로 이렇게 바라지 않아요. 많이 많이 있으면 댓글 달기도 힘들고, 제가 이렇게 영상으로 기록을 남겼을 때 저를 이제 유튜브도 만들겠죠. 페이스북 같이, 페이스북 과거의 오늘 같이 유튜브도 아마 그런 기능이 나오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게 많은 편집과 촬영 노하우 그런 걸 갖추지 않고 그냥 간단하게 스마트폰으로 이렇게 영상을 잡는 이런 것을 저는 선호합니다. 화이팅!